빵아, 안녕하세요. 오늘 모근이랑 낚시 나가려고 나왔는데 날씨는 진짜 쨍쨍해요. 와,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차가 엄청 많거든요. 차들이 이렇게 줄지어서 있는데 왜 이렇게 차가 많은 건지 모르겠어요. 낚시 가기 전에 낚시방 가서 미끼 좀 사려고 가는 중이거든요. 오늘 날씨가 좋아가지고 조과적으로는 평소보다는 낫지 않을까? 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미끼 사서 이동해 볼게요. 와, 요즘 저수온이라 고기 진짜 안 나오는데 여기 수조에는 고기가 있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지렁이 한 통만 주세요. 와, 지렁이 토실토실하다. 오, 두 통 같은 한 통. 감사합니다. <laughs> 서비스 주신 거예요? 잘 먹겠습니다. 많이 잡아. 네, 안녕히 계세요. <laughs> 먹을 거 생겼다. 이제 미끼도 샀고 사장님한테 맛있는 간식도 받았으니까 빨리 출발해 볼게요. 가시죠. 고고! 자기 이거 하나 먹을래?
그 뭐야?
스낵랩.
스낵랩?
아까 주문해서 사놨지롱.
맛있겠다.
자, 일단 먹이고 봐야지.
감사합니다. 음!
<laughs> 맛있어?
사람은 야채를 먹어야 돼.
<laughs> 자기 입에서 그런 말 나오니까 이상하다.
그래야 피가 맑아진대.
그런 사람이 맨날 스팸 찾고 고기 찾고 어? 평소에 그렇게 먹으라고, 평소에.
나 요즘 다이어트 하려고 준비 중이야.
아니, 그 준비는 도대체 몇 년째 하는 거야?
<laughs> 나름 관리하고 있어. 이 몸을 유지하려고.
아, 지금 몸을?
응.
이제 유지 그만해도 될 것 같아. 우리 약속했잖아.
약속 안 했어.
했잖아. 이번 연도에는 다이어트 하기로.
너랑 약속 안 했어. 내 자신이랑 약속한 거지.
아니, 시인이세요?
인생을 시인처럼 살아야겠어.
그래, 아프니까 청춘이다.
꼭 같네.
<laughs> 얼마 전에 자기 작은 누나 결혼했잖아. 나는 무슨 작은 언니가 어디 팔려가는 줄 알았어. 왜 그렇게 엉엉 울어?
우리 둘째 매형이 너무 불쌍해서.
<laughs> 내 형이 왜 불쌍해?
우리 누나가 시집을 가긴 가는구나 이런 느낌이었어.
<laughs> 그러면 우리 결혼식 때는 왜 울었어?
난 이제 끝났구나. <laughs>
<laughs> 아니 진짜 나 되게 민망했잖아. 드레스 입고 나는 싱글벙글 하고 웃고 있는데 자기는 막 진짜 막 엉엉 우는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아씨, 이거 내가 결혼을 하는 게 잘못된 건가 속으로. 내가 얼마나 민망했는 줄 알아? 마요네즈 좀 줄까?
나 줘.
좀 전에 살 뺀다며.
아, 오늘 뺀다고는 안 했어.
입만 열면 구라가 덕지덕지 아주 그냥.
근데 어디로 가?
내비가 가르쳐주고 있다.
뭐 이렇게 멀리 간대?
위에는 전멸이요. 안 될 땐 그나마 희망 있는 대로 가야지. 싸게 싸게 가보더라고.
안전하게 가보더라고?
고고!
고고고!
도착!
도착구!
아이고, 바람이 왜 이렇게 갑자기 많이 분디야. 지금 제가 도착해 있는 곳은 남애항이라는 곳인데요. 원래 두 군데 포인트를 봐놨었어요. 지금 와 있는 이 자리랑 저쪽 내항 안쪽에 있는 좋은 포인트가 있어서 두 군데 중에 고민을 하다가 바람 방향이 여기가 맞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여기서 즐겨볼 예정이고요. 지금 이 자리가 남해 일, 이 마을회관 앞 자리거든요. 이렇게 주차 공간이 있고 주차하고 이쪽 자리에서 해변 방향으로 낚싯대 던질 예정입니다. 주차장 들어오면 이렇게 계단이 위쪽으로 연결돼 있는데 저도 한번 올라가 볼게요. 와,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아, 근데 저쪽으로 던져야 되는데 고기가 나올까요? 와, 오늘 물 색깔 진짜 맑다. 와, 오늘 바람만 안 불었으면 진짜 딱인데 분명히 출발할 때는 날씨가 진짜 좋았는데 왜 저만 오면 이렇게 바람이 터지는지 모르겠어요. 주차해놓은 곳 바로 뒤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입구 쪽에 화장실도 있고요. 보시다시피 캠핑이나 차박, 텐트 및 취사는 금지구역이라서 간단하게 먹을 음식은 들고 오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쪽 방향으로 해안도로길 조금 따라가다 보시면 골목에 낚시방도 있더라고요. 바람 없고 잔잔한 날에는 이 위쪽에 올라와도 되게 한산하게 낚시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보면 이렇게 일자로 쭉 뻗어 있는데 이 위에 올라와 본 건 저도 처음입니다. 어, 이거 신세계네. 약간 뜬방에 온 느낌이라 그래야 되나? 이 위에서 바라보는 남해항, 남해 해변? 이쪽 view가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아, 진짜 이쁘다. 요즘에는 봄바람이 막 불다가도 멈췄다가 또 미친 듯이 불다가 또 멈췄다가 이런 게 반복인데 갑자기 확 터져버리는 경우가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더 늦기 전에 빨리 가서 저도 낚시 준비 먼저 해볼게요. 가시죠! 고고!
와, 근데 여기 포인트 진짜 좋다.
근데 아까 여기 마을회관에 아버님 계시길래 여쭤봤거든? 수온이 차서 고기 안 나올 거라고 하시던데?
문제 있는데? 던져봤자 소용없다 이런 느낌?
<laughs> 너무 암흑이다. 나름 시간 내서 여기까지 왔는데
근데 포인트 좋은 건 인정. 화장실도 바로 뒤에 있고.
진짜 급동 걱정 안 해도 되고
어, 아까 들어갔다 오니까 시설이 엄청 좋더라고.
여기 마을 분들이 관리를 엄청 잘하시나 봐.
아니, 우리 여기서 해보고 만약에 못 잡잖아.
어.
그러면은 강릉으로 넘어갔다 오자.
난 좋아.
바람에 안 날아가게. 바람이 생각보다 심하네.
많이 심하네. 우리는 가는 날이 장날이여 맨날. 허구 헛날 어디 가면 바람 터지고 비 오고 진짜.
분명히 아까는 날씨 좋았는데.
어, 근데 자기야 나 잠깐만 잠깐만. 아, 도가 아, 아씨.
왜?
아.
딱 이 상황에 그 관절약 피피엘이 딱 들어왔었어야 되는데.
<laughs> 기다리겠습니다.
아쉽다.
근데 내 나이에 관절약 피피엘 받아도 이상하지 않아?
아니, 그냥 나름 어울릴 것 같아.
내 나이가 어때서. <laughs>
근데 여기는 뭐 나온대? 여기 앞에 보니까 수초 겁나 많은데?
뭐 도다리 아니면은 노래미 나오겠지?
쥐노래미 한 마리만 나왔으면 좋겠다. 얼른 미끼 달고 던지자. 지렁이는 몇 마리씩 끼는 거야?
내 맘대로. 나는 오늘 두 마리. 자, 오케이.
오케이, 바리.
자, 간다이.
빵디 빵디.
캐스팅!
오케이 오케이. 어, 바람 좀 죽었다.
아까보다는 조금 괜찮아졌어. 날아라!
꼬로롱.
딸랑딸랑.
일단은 지금 막 던졌으니까 좀 기다려보자.
그래요. 오늘 몇 마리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어? <laughs> 당황했다 나. 그 요즘에 수온이 많이 아파.
어.
바람도 많이 불고 물도 차갑고 좀 그러네.
자신이 없구나.
아니 자신은 있어. 두 마리. 어 이거 왜 갑자기 텐션 떴지? 갑자기 쏙 하고 떴는데?
입질 왔어? 의심되면 챔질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무게감이 안 느껴져. 끝에만 건드렸나? 진짜 여기서 한 마리라도 나오면 오늘 기적이다.
여기 딱 앉아서 대기하고 있어.
아 편하네 이거.
거의 진짜 명당의 명당 포인트인데?
황제 낚시 중.
여기서 딱 입질이 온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우와! 입질 입질 입질! 최고야. 딱 이렇게 있으면 바람이 지금 이렇게 불잖아. 담아가지고 초리도 보고 아유 이거 진짜 최고인데? 오늘 바람이 생각보다 좀 많이 불어서 추워가지고 차에 앉아서 보는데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늘 평일이거든요. 그래서 차들도 더 없고 한산하니 저희만의 공간이 지금 생긴 거라 최고입니다. 여기서 이제 고기만 나와주면 되는데 아직까지는 입질이 없어요. 좀 기다려줘 볼게요.
자기 이거 먹을래?
아! 좋아요. 어, 두 개 있다. 근데 아까 자기 세 개 먹지 않았어?
나 아까 하나밖에 안 먹었는데? 따란. 너 왜 더 먹으려 그래?
<laughs> 아니, 더 먹으려고 한 게 아니라 물어본 거지. 나 콜라 좀 줘.
음.
고마워. 물어라, 물어라. 고기야, 물어라. 오!
오, 야, 뭐야?
뭐야?
입질 왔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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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왔다.
하나, 둘, 셋.
있다.
있다!
히트!
생각보다 묵직해, 자기야.
오, 진짜.
오!
오, 나이스.
예! 우와!
우와, 힘새 좋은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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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뭐야, 뭐야.
응, 복어. <laughs> 와, 이 수온에도 복어가 나오는구나.
그래도 꽝은 면했다.
나이스!
어, 부푼다, 부푼다, 부푼다.
불어라, 부풀어라. 간질간질.
복어도 근데 진짜 오랜만에 본다.
이거라도 나오는 게 어디요.
이거 여기다가 놔주자. 하나, 둘, 셋.
잘 가라.
꼬로롱. 어디니, 어디니.
아, 귀여워.
잘 가.
나 여기서 입질 한 번도 못 보고 갔으면 속상할 뻔했어.
그니까 그대로 접어가지고 강릉 가서 바로 던지자.
그래, 요즘 수온이 좀 안 좋아서 그렇지 여기가 되게 좋은 포인트거든요. 노래미 같은 것도 나올 수 있고 기수역이다 보니까 강도다리나 감성돔 이런 것들을 다 노릴 수 있는 곳인데, 아, 오늘은 안타깝게도 제일 수온이 안 좋은 날 제가 왔나 봐요. 이 자리는 다음번에 한번 또 도전해보는 걸로 하고 빨리 포인트 이동할게요. 지금 돌고 돌다가 이렇게 결국에는 자리 잡았는데요. 오늘 바람이 많이 불다 보니까 도저히 갈 곳이 없더라고요. 왜 하필 날을 잡아도 이런 날로 잡았는지 참 진짜 매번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 뭐 어쨌든 기왕 이렇게 된 거 조과라도 조금은 확실한 자리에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사천진항에 도착을 했고요. 저번에 왔을 때는 이 자리에서 주차하고 바로 낚시해가지고 강도다리 엄청 많이 잡았었는데 저번에 했던 자리에서 똑같이 할 거는 아니고요. 바로 옆이기는 한데 여기도 차 대놓고 좀 막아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지금 이 자리가 원래는 배가 들어와 있는 자리예요. 다들 아시다시피 제가 사천진항에 싹쓸이 호타로 많이 오잖아요.
근데 마침 오늘 점검 들어가셔가지고 배를 뺐다고 하시더라고요. 저쪽 맞은편에 보면 조선소에 싹쓸이호 올라가져 있거든요. 와, 바람이 많이 불긴 부나 봐요. 깃발 날리는 거 봐. 혹시 몰라서 선장님께 양해 구하고 이 자리에서 해도 되냐고 여쭤보니까 해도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자리에서 오늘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 자리까지 옮겼는데 한 마리는 나오겠죠?
와, 바람 장난 아니다.
아, 진짜 어떻게 바람을 맨날 이렇게 몰고 다니지?
오늘 물고기 잡아서 회 떠먹는 거야?
나와야 먹지?
여기는 강도다리 같은 것 좀 나오면 좋겠다.
우리 저번에도 여기 강도다리 엄청 많이 잡았었잖아.
그니까
살살 툭 던지자. 옆에서 던져야 돼.
이 난간 때문에 조금 불편하네.
그래도 오늘 바람 부는데 할 자리 있는 게 어디야. 날아라.
캐스팅!
자, 오케이, 됐고.
오늘 back hug 많이 하겠네.
이 기둥이랑 오늘 연애해야 돼.
아, 입질 바로 오면 좋겠다.
요것도 마저 던질까? 자, 간다.
빵디 빵디.
캐스팅! 라인 잡아주고. 아, 딱 좋아, 딱 좋아. 오늘은 좋은 게 뭔지 알아?
뭐?
파도 치고 바람은 부는데 이 물 봐봐.
똥물인데?
원래 좀 물이 어두워야 고기가 나와.
아니 근데 내 여기 아까 전에 오자마자 어창 봤거든?
어.
근데 선장님이 나 하나 먹으라고 그런 건지 몰라도 한 마리 있긴 있더라.
어. 고기가 있어, 저기?
어, 저기 어창에 선장님이 맨날 먹으라고 담아두거든.
어디?
근데 여기 멍게랑,
음, 오, 지느러미 있다. 사이즈 조금 괜찮은 것 같은데?
아니 원래 오늘 강도다리 잡아갖고 회 떠먹으려고 내가 다 챙겨왔거든.
칼이랑?
근데 자기는 뭘 잡지를 못하네.
<laughs> 아니, 있어봐. 내가 잡을지 못 잡을지 어떻게 알아? 아직 모르는 거지.
저거 떠서 먹을까?
일단 이거는 킵.
강도다리 잡으면 같이 썰어서 한 접시에서 먹자.
선장님 아마 좀 이따가 오실걸? 여기 오늘 자리 쓴다고 허락받았단 말이야, 내가. 일단 지금 막 두 개 다 캐스팅 해놨으니까 기다려줘 볼게요. 여기서는 그래도 한 마리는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오! 입질! 입질! 입질!
오, 야, 입질 왔다, 입질 왔다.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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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어, 히트! 어.
아! 미끼만 먹고 갔어! 아! 와! 끝에만 다 먹은 거 봐.
선수가 하자요, 선수가.
아, 올겨. 지들이 그래봤자 고기지 내 손바닥 아니야.
입질 또 올 거야.
이것도 끄신발이 잘해줘야겠는데? 여기는 기본이 있어요. 아, 이것도 갑자기 또 후끈하네.
역시 믿음의 사천진항이었어.
오늘 바람 맞는 보람이 있구만.
아, 입질 또 오면 좋겠다.
올 거야. 이거 만약 입질 없잖아? 그럼 다시 던지면 돼. 물어라 물어라. 그냥 다시 던질까?
그게 나을 것 같아. 그 왠지 이거 기운이 빠졌어.
긴게.
아이, 그 아까 전에 입질 아깝다.
에이, 근데 상층, 중층, 하층 다 입질했었나 봐. 요렇게 한 마리씩. 좀 더 기다렸어야 돼.
그니까 확 먹을 때까지.
날아라!
꼬로롱.
요대로 던지자마자 입질 들어왔다는 거는 굉장히 좋은 신호예요.
집중이야, 집중.
자기 입질 입질!
입질 왔다.
좀 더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오, 기다려, 기다려.
한 번 더 살짝. 오!
놓치면 안 된다. 하나, 둘, 셋.
둘, 셋.
히트!
어, 왔어?
어? 맞아? 아, 이거 이대로 던져.
아이,
아이! 다시.
빵디 빵디.
날아가 버려!
내가 볼 때 확실히 기다려야 돼.
그냥 아예 꼬꾸라질 때까지.
어, 그냥 방울을 달아놓자.
아니, 근데 방울을 달아도 흔들리는 건 매한가지잖아.
그래도 그 도파민 터지잖아. 자기 요즘에 도파민 보잖아, 도파민.
완전 멋있어. 비트박스.
해봐봐. 방구 끼는 소리 아니야? <laughs> 한번, 한번 다시 따라해봐봐. <laughs> 시작.
푸! 푸! <laughs>
방구 끼는 소린데? 이제 또 딴짓하고 있으면 입질 온다잉.
그래, 일단은 또 기다려보자. 아까 남애항 쪽에 있을 때보다는 훨씬 입질이나 뭐 활성도는 있는 것 같은데, 와, 너무 예민한 건지 아니면은 뭐가 문제가 있는 건지 미끼만 계속 먹고 없어지거든요. 조금 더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오늘 미끼갈이를 좀 많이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뭐야 이거?
이거 그 작은 누나가 신혼여행 가서 사온 거래. 하와이산이래. 하와이산.
같은 거야?
다른 거 아니야?
열어봐봐.
읽을 줄 알아?
어, Indulge your mind, body and spirit? 마우나로아. 몰라, 이거 아무튼 땅콩같이 생긴 거 뭐 그건 거 같은데.
이거 근데 맛있대. 먹어볼까?
음, 홈런볼 딱딱하게 만들어 놓은 거 같이 생겼다.
오, 존맛탱.
맛있어? 음, 음, 맛있다 이거.
겁나 맛있는데?
꿀, 이거 꿀인가 보네. 안에 있는 거 땅콩이야?
몰라.
음, 맛있네.
어, 이거 한국에는 없나? 이거 겁나 맛있는데? 그건 뭐야?
모르겠어.
음, 고급지네.
음, 초콜릿이다.
음.
아, <laughs> 아니, 왜 짠가 했네.
아, 손에 지렁이 묻었잖아. 아! 아!
<laughs> 빨리 줘.
<laughs> 맛있어?
음, 맛있다.
음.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야, 물어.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laughs> 대박! 오, 오! 야, 잠깐만! 잠깐만! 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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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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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드랍봉!
들었어.
와, 씨, 깜짝이야! <laughs> 얘 여기까지 따라왔네.
와, 낚싯대 완전 끌려가. 미쳤어.
도파민 폭발! <laughs>
이게 황어여도 재밌거든, 입질이.
아니, 와주기만 해도 감사하지. 와, 진짜. 뭐 이런 게 나오냐. 와, 후킹 제대로 됐어.
오.
에헤, 얘 똥 싼다.
와, 그래도 어렵게.
<laughs> 황어 일소! <laughs> 이거 놔두자.
추가!
잘 가라.
꼬로롱. 와, 나 입질 좀 깜짝 놀랐네. 훅 끌고 들어가가지고.
갑자기 막, 우 이러면서 들어가.
입질을 확실하게 기다려야 되네. 한 마리를 끼더라도.
그러니까. 어, 바람 불어. 날아라.
캐스팅! 방울방울.
근데 확실히 사천진항은 올 때마다 꽝이 없어.
그니까 매번 그러는 것 같아.
어떻게든 손맛은 보고 가니까 계속 오게 되는 것 같아. 야, 야, 야!
또 입질 왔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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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한 번 더, 한 번 더.
후!
물었어?
뭐야?
왜? 내려놔, 내려놔, 내려놔.
이대로 내려놔.
후킹이 될 놈은 됐겠지.
델롬델이야. 아, 요것 봐라. 이렇게 막 잡고 흔들어 놓고 안 잡혔다고?
이거 누구 있나? 안에 선장님 계신 거 아니야? 선장님이 이이이 이
계속 고기를 걸어주나?
그럴 수도 있어.
일단 둬보자. 오!
오,
일단 건들지 말까? 이대로 둬?
그냥 확 올 때까지 두는 게 좋을 것 같기도 해. 아, 있다, 있다, 있다.
오!
어, 있다.
그지, 있지? 있네, 있네!
있네, 있네.
하나, 둘, 셋.
오케이.
있다!
야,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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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laughs> 있다, 있다, 있다!
오, 오, 뭐야, 뭐야.
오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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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걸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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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어.
잠깐만, 어디 걸린 거야?
타이어.
아! 오! 잠깐만, 오!
옆으로 빼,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아, 진짜 미치겠네. 이것도 텐션 풀렸어. <laughs>
아니, 여기 황어 밭이야.
왜 이렇게 황어가 많이 나와? 자기야, 데리고 일로 와야 될 것 같아.
어?
너무 좁아.
에이.
됐어, 됐어. 아, 진짜 엄청 웃기네.
그래도 두 마리나 나왔어.
<laughs> 아, 확실히 근데 입질은 황어가 재밌네. 됐지?
자, 그래도
황어 일수 추가.
두 마리 있지.
<laughs>
앞에다가 놔줘.
잘 가렴. 진작 여기 올걸.
아, 괜히 양양 가가지고.
거기도 시즌 되면 잘 나올걸?
근데 포인트는 진짜 좋긴 했어.
거기는 날 좀 더 따뜻해지고 고기 많이 나올 시즌 되면 가자.
그래, 그래.
날아라.
캐스팅! 이것도 다시 한번 던져보자.
어, 요거 먼저 해놓고
오케이, 오케이. 야옹이 어디 갔지? 야옹이.
차에 추루 있지 않나?
어, 추루 있어. 야옹이.
추루!
야옹이 추루추루.
야옹이 추루추루 절로 갔는데.
야옹이.
야옹이 추루. 자, 뭔지 알아? 냄새 일로와. 일로와. 야옹. 야, 추루를 그냥 간다고? 야, 넌 고양이가 아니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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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기! 얘네들은 추루 맛을 모르나 봐.
자기 먹어, 그러면.
이거 <laughs> 내가 왜 먹어?
자기 추루 좋아하잖아.
아, 그래도 이걸 내가 왜 먹어? 옆에다가 어떻게 놔주면 먹지 않을까? 여기 원래 고양이들 자주 앉아있는 데인데. 이거를 이렇게 짜서 얘 고양이들 많이 다닌단 말이야, 이쪽에.
거기 내려놔주고 우리 있는 동안에 딱 보면 되지.
이렇게 하면 안 날아갈 거야.
이제 저거 먹으면 애들 허! 이런 맛이!
이제 환장한다.
뭐야, 입질이야?
에이, 어디 걸렸나 봐.
바닥이야. 바닥이야. 고긴 줄 알고서 챔질을 했는데 바닥이야.
아, 아.
띠로리.
리로리로리로리.
얼른 채비하십시오.
알아십시오. 오, 입질, 입질!
입질이다.
분명히 입질이었는데? 물려있는 것 같기도 하고. 텐션, 텐션. 지금 이제 지렁이도 딱 한 번 정도밖에 더 못 던지겠다.
애껴 써야겠다 이제.
이게 끝이야. 이제 나눠 써야 돼.
입질이 없네.
입질이 없어.
입질이 없어. 에헤이, 끄신말이 한번 해보시오.
끄심끄심. 그렇게 입질이 많다가
역시 황어의 정보통신망이란.
얘네들이 다 퍼뜨렸나 봐. 핵빵디 출몰했다, 도망가라 이러면서 한 번만 더 기다려보고 안 되면 다시 마지막 던져보자.
오케이. 돈돈돈돈돈돈돈돈돈돈돈돈돈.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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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돈도로 돈돈돈돈돈돈 돈도로 돈돈돈.
하지 말라고.
빨리 비트박스 해줘.
치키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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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키. 아씨, 하지 한참 입질이 엄청 많이 들어오다가 갑자기 또 끊겼거든요. 근데 지금 미끼가 한 번 정도밖에 더 던질 양이 남지 않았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캐스팅해보는 걸로 할게요. 와, 미끼 그대로 와.
직벽에다가 그냥 내려봐. 하나는. 하나, 둘, 셋, 꼬로롱.
오!
바람이 점점 세죠?
내일이랑 모레랑 이제 비 많이 올 거래. 그래가지고 갑자기 바람이 어마어마하게 부나 봐.
선장님 오셨다.
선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까 마지막 입질 온 뒤로 전혀 입질이 오지 않고 있어요. 혹시 물려있을 수도 있는 거니까 일단 걷어보고 미끼가 없기 때문에 바로 철수하는 걸로 할게요.
모르는 거야, 버저비터.
요 앞에 있는 거 먼저. 호잇! 어허, 가벼워!
와, 근데 소름 돋는 거는 미끼가 다 찢겼어.
괜찮아, 괜찮아.
한 발 더 들어간다.
하나, 둘, 셋. 호잇!
어때? 너무 가벼워.
깃털이야. 아주 가벼워. 루어를 해야 되나 이걸로?
퍽이나 물리겠다.
낚시 끝!
끝!
아침 일찍부터 움직여서 오늘 양양에서 복어 한 마리, 그리고 강릉까지 와서 황어 두 마리로 총 세 마리 잡았거든요. 기상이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뭐 요 정도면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하루 종일 지금 스낵랩 하나 먹고 지금 계속 굶은 상태여가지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가보도록 할게요. 가시죠! 고고! 도착 후!
도착!
예전에 지나가다 모근이랑 여기 한번 와보자 했던 곳에 도착했는데 오늘은 여기서 밥 먹고 갈 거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식사 가능할까요?
나 매생이 칼제비가 맛있을 것 같아. 그러면 이거랑 사이드 시켜서 같이 먹을까? 감자전 하나 먹자. 주문하기. 아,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맛있겠다. 와, 국물 좋다.
와, 음, 근데 국물 대박이다. 와, 잘 먹겠습니다.
어, 수제비 맛있다.
오, 김치 겁나 맛있다. 이거 완전 술 먹은 다음날 먹으면 짱이겠는데?
와,
면도 맛있는데 수제비도 맛있어. 관광지 쪽은 맛이 없을 수가 없어. 감사합니다. 그 알지? 감자전은 막 찢어야 돼. 이대로 이렇게 해서 먹어.
맛있어?
음, 아 뜨거. 기대 이상이야.
음, 짜장.
음, 짜잔. 와, 음, 미쳤어.
무뼈 닭발. 먹어봐. 맛있어?
음, 맛있다.
음, 제육볶음 느낌?
맛있지? 음, 오, 밥 많이 주신다.
오, 조금 더 넣어도 될 것 같은데?
<laughs> 나 비벼보고. 닭발에다 이렇게 비벼 먹는 애들 우리밖에 없을 거야.
아니, 양념이 맛있어, 양념이.
이거 비벼야 되네, 이거.
이거다. 국물이랑 잘 어울려. 와, 겁나 맛있네.
와.
와, 이걸 다 먹었어.
와, 진짜 엄청 잘 먹었다. 이제 가볼까나?
Good!
끝! 사장님 계산이요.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와, 진짜 잘 먹었다. 자, 이렇게 낚시도 재밌게 했고 밥도 맛있게 먹었으니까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